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96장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의 마가복음 1장입니다. 신약성경 53쪽에 있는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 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7월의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또 7월 한 달 내내 날마다 기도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응답받으며 살기를 또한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구원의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알게 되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예언은 앞으로 태어나게 될 신약의 메시아 예수님의 탄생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활동 직전에 보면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예수님 오실 길을 미리 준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 주 새벽기도의 시간에는 복음의 시작 주제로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미리 준비한 모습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1장입니다. 마가라 하는 요한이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그런데 마가는 로마식 이름이고 히브리식 이름이 바로 요한이 됩니다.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 사도행전에 비교적 자세히 나옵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1차 선교 여행에 동참했지만 도중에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2차 선교 여행을 떠날 때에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다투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바나바는 이 마가를 데리고 떠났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다른 곳으로 선교여행을 떠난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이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 되는 관계였습니다. 나중에 베드로전서에 보면 베드로는 이 마가를 내 아들 마가라고 친밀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 디모데에게 이 마가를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가 내 일에 유익하다 하고 나중에 바울도 이 마가를 크게 인정한 내용이 나옵니다. 신약 성경에는 네 권의 복음서가 있는데 그 첫 번째 마가복음을 이 마가 요한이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하였고 이 마가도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어제 맥추 감사주일을 보내고 7월부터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복음의 시작으로 이 마가 요한의 예수님 사랑과 복음 전파의 심령으로 이 땅을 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1장을 앞에 두면서 마가는 예수님을 높이고 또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은 유앙겔리온으로 나오는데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말합니다. 새로운 로마 황제가 등극하거나 큰 전쟁에서 이기고 개선할 때 이 유앙겔리온 복음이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 앞에 보면 누구의 복음이냐? 사람이나 황제의 복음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복음, 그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메시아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고 활동하시는 그 시작을 알릴 때 바로 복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구약에서 예언된 대로 이 땅을 다스리는 왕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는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사명을 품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이 복음을 듣는 것이 구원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2절과 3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아멘. 우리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전에 먼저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을 준비를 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과 같이 2절에 나오는 구절은 정확하게 말하면 이사야보다는 말라기 성경에 어울립니다. 그리고 3절은 이사야 40장의 구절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의 탄생도 예언해 놓았지만 예수님의 탄생 전에 미리 활동하게 될 세례 요한의 활동도 구약 성경에 미리 예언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그리고 이사야 40장에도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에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한 왕이 행차하면 미리 선발대가 가서 그 행차하는 길을 다 닦고 장애물을 치우고 준비하는 것처럼 세례 요한도 메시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 길을 미리 준비한 귀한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4절과 5절 세례 요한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세례 요한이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과 등진 삶을 바꾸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회개의 세례는 내가 죄인인 것을 자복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심령으로 물세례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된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받아서 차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순전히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볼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 가운데 이제 세례 요한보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생기게 되었고, 예수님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은 흥해야겠고 나는 망해도 좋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겸손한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아멘. 이 세례 요한이 무슨 옷을 입고 다녔을까요? 낙타털 옷과 이 옷을 몸에 부착시키는 가죽띠를 띠었습니다. 거칠고 볼품없는 것이지만 거친 광야 생활에 가장 적합한 옷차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은 가난한 사람이 먹거나 기근 때에 먹는 하급 음식에 해당하는 메뚜기를 먹었다는 것입니다. 가끔 이 메뚜기는 유대인들이 절제나 가난, 참회의 표시로 먹었다고 합니다. 석청은 야생벌이 나무나 바위 틈에 만들어 놓은 야생꿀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의 옷이나 음식을 먹는 것은 매우 검소하고 금욕주의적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최대의 관심사는 얼마나 예쁜 옷, 잘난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이 가장 큰 사명에 초점을 맞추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세상의 많은 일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1차로 주신 그 사명을 최우선순위에 놓고 세례 요한처럼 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 7절과 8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세례 요한의 겸손한 모습이 나옵니다. 당시 유대 예루살렘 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나와 물세례를 받을 때 요한이 인기가 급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소개하는 자신의 사명을 잘 깨달으며 예수님을 높이고 자신은 크게 낮추는 겸손한 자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이런 세례 요한의 자세가 꼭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받든지 신앙 연수가 오래되든지 간에 이 겸손의 마음이 계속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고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허락하신 범위 안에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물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라고 말씀합니다. 어제까지 맥추 감사주일을 잘 보낸 우리 성도님, 이제 월요일이 되었고 7월부터 12월까지 남은 6개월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의 복음의 시작이라 우리 안에 새로운 마음을 품고 복음과 함께 살면 좋겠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고 헌신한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명을 잘 알고 예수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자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때때로 나도 모르게 교만한 자의 마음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교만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억지로 높아지는 것도 있지만 교만하면 반대로 쉽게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누군데 나를 무시해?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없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은 이 세례요한의 마음을 끝까지 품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적합하지 못하겠노라. 끝까지 겸손하면 끝까지 은혜 받고 끝까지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7월부터 이어지는 이 한 주간과 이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례 요한의 마음을 품고 복음과 함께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례 요한처럼 날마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인생, 예수님과 동행, 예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내 인생을 지켜주옵소서. 7월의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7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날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날마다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높이는 전도자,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명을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세례 요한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높이고 나를 낮추게 하시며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며 끝까지 겸손하게 하시고 끝까지 은혜 받게 하시며 끝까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시작이라 우리 인생이 복음과 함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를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온 나라에 죄가 있지만 용서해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의 건강을 위하여, 군에 있는 청년을 위하여, 우크라이나 땅의 평화를 위하여 선출된 우리 교회 귀한 일꾼들의 믿음의 준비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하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악한 영의 방해, 악한 자의 방해를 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 친히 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옵소서. 자녀들을 지켜주옵소서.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온 나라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죄들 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쓰임만한 귀한 일꾼들이 다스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 몸이 연약한 환자들이 있사오니 오늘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아픈 것을 고쳐 주옵소서. 군에 있는 청년 하나님의 손으로 지켜 주옵소서. 주여, 우크라이나 땅 안에서 전쟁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잃어버렸던 평화를 속히 되찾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 선물 주신 선출된 안수집사 권사들이 임직받을 때까지 믿음으로 잘 준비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아끼는 마음을 크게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7월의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이번 7월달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과 응답을 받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예수님을 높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세례 요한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올해 하반기 동안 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복음과 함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담임 목사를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곳을 강건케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선출된 귀한 일꾼들 안수집사 권사로 뽑아주시니 감사합니다. 12월에 임직받을 때까지 날마다 성령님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앞 오다니는 많은 불신자들이 우리 교회를 보면서 부활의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천국의 응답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